이어지는 세 번째 무대는 단막창극 어사 상봉막을 준비했습니다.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춘향가 중에서 가장 음, 극적이면서도 해학이 넘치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음, 오늘 그 어사 역에는 유재준 씨, 그리고 춘향모에는 한단영 단원, 그리고 향단에는 특별히 오늘의 주인공인 천희심 명창께서 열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어, 반주에는 우리 관현악단 가야금의 조보연 단원, 그리고 거문고의 장인, 장연숙 씨, 그리고 해금의 장윤미, 아쟁의 황승주 씨, 대금의 박상우 씨, 피리의 이재관 씨, 그리고 장구에는 아까 수고해 주셨던 장인선 씨, 그리고 북과 징에는 어, 박진희 단원이 멋진 또 음악을 선사해 주시겠는데요. 아, 자, 정말 사뭇 기대가 되는데 우리 어사 상봉막 좀 추임새도 많이 해주시고 큰 호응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얼씨구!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드님 저그 비나이다. 천지지신 일월 성신 하이동심하고 수서 올라가신 구관자제 이몽룡씨 전라거사나 전라 감사로나 양단가는 수이하여 내 딸 춘향을 살려주시오. 향단아
예.
단삭은 피는 것도 오날이요 치성 신공도 오날 밖에는 또 있느냐.
비난이다 비난이다 하느님 저는 비난이다. 영천지 감동이겨 옥중아 시를 살려주 마님.
아이고 향단아, 아이고
내가 의사한 것이 우리 선영덕인 줄 알았더니만 여기 와서 보니 향단이와 그리고 장모가 비는 등이 절반이 훨씬 넘는구나.
향단아,
<laughs> 내가 요 모양 요 꼴로 들어갔다가는 아니다.
향단아.
마음이 급하니 당장 불러봐야 쓰겠다. <clears throat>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개안에 아무도 없느냐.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아유, 아이고 매, 아이고 매 향단아, 아이고 너그 아씨 생목숨이 끊게 되어 그러는가.
아이고 마님, 아이고 마님.
밖에서 어떤 놈이 술 잔뜩 처먹고 온열 장마에 토담 무너지는 소리를 하는구나. 네가 어서 나가 보거라.
예 마님.
아유, 아유 깜짝이야. 아유,
여보시오? 누구를 찾으신 게라?
이 집 주인 흥보란 놈 있어? 당장 나오라 그래야.
흥보요? 집을 잘못 찾아오신 것 같으신데요.
아이고 큰일 났다.
딴 데로 가보세요.
큰일 났다.
아 잠깐,
내가 그냥 놀부만 한 이십오 년 하다 보니까 이 도령을 해봤어야지 내가. <laughs> 어, 이십오 년 동안 놀부만 하다 보니까 헷갈려버렸네.
놀부만 하셨어요? 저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향단 해봐요.
그렇지. 딱 보기에 그냥 놀부 마누라나 했겠어.
<laughs>
감, 가만 가만.
네.
그러면은 이도령처럼 부르려면 어떻게 불러야 되는고?
아, 이도령처럼 부르시려면요, 점잖하고 무게 있게 다시 불러주세요.
음, 음. 점잖하고 무게 있게 해봐서 안 해봐서.
네.
이리 오너라. 아니요, 아니요. 예, 그럼 좀 도움을 좀 청해왔어요.
저기 저 우리 원장님 비슷하게 생긴 양반 이리 오너라 한번 이드렁처럼 해보시오. 시작.
오, 멋지시네. 오, 빨리 올라와서 이동을 하셔야겠어.
<laughs> 저 양반이 이드렁 오는 게 빠르겠소. 아, 그래요. 그러면 남자들만 다 같이 한번 하고 시작합시다. 이리 오너라 시작. 이리 오너라. 음, 큰일 날 뻔했네.
여보시오?
뭐냐?
누구를 찾으신 게라?
저 이 집 그 주인 안방만이 계시면 잠깐 좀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마님을요?
음.
네, 마님.
어, 큰일 날 뻔했네.
마님, 밖에서 어떤 양반이 마님을 잠깐 나오시라는데요.
음, 그 양반이 어떻게 생겼더냐?
그냥 뭐 생긴 모양이요? 음. 대가리는 부엉이 대가리, 수리 눈에 외가리 주둥이에 맹꽁이 모양으로 욕심과 심술이 다닥다닥 붙었습니다요.
<coughs> 놀부전하고 있네.
아이고, 영락없이 놀보 모양으로 생겼구나.
맞아요, 마님.
얘 향단아, 내가 이렇게 정황이 없는디 어떻게 손님을 맞이할 수가 있겠느냐.
네, 마님.
네가 나가서 마님 안 계신다고 살짝 따서 보내라잉.
네. 네, 마님.
에이, 그려.
<laughs>
<laughs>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요 안에 계시는데 안 계신다고 살짝 따서 보내라는데요.
음, 음. <laughs> 네가 심부름 하나는 아주 잘하는구나. 그 딸한 말 다 들었으니 그냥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그냥 나오시라고요?
음,
네. 마님! 마님! 무대 자빠지겠어요. 그 사람이요, 딸하는 말까지 다 들었다고 딸 것 없이 잠깐만 나오시래요.
야이! 아, 죄송합니다. 야이 급살 맞으려나! 네가 딸한 말까지 다 했는데 그 사람이 갈 리가 있겠느냐? 못 나간다고 그려!
죄송하겠다.
네, 마님.
죄송하겠다.
<laughs>
아휴, 팔자 없는 향단이를 하더니.
여보시오?
음,
우리 마님이요 못 나오신다고 여쭈래요?
음, 못 나오신대?
네.
그럼 나는 이 자리에서 꼼짝도 않고 기다리겠다고 여쭈어라.
허허, 큰일 났네. 마님! 마님! 저 사람이요 저 자리에서 꼼짝도 않고 기다리시겠대. 빨리 나가보시면.
아이가, 그 사람 성질 이, 이, 이 이상하다고 여쭈!
이상하다고 여쭤요?
어?
여보시오! 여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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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시오.
어허.
왜 말씀하시오?
우리 마님이요 그 사람 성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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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고 여쭈래요?
예. 내 성질이 이상한 것은 팔자소가 아니라 고칠 수 없다고 여쭈어라.
어, 어, 없다고 여쭤요?
음.
마님!
어, 살 빠지겠네. 살 빠지겠어. 마님, 그 사람 성질은요, 이, 이 이상한 건 팔자 소간이라 고칠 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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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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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해보세요.
어,
어, 어, 어, 없다고 요출해요.
고칠 수 없으면 문 밖에서 죽던지 살던지 우리 마님은 모르신다고 했죠?
맞아요, 마님.
허허,
오메 오메 모르신다고. 여보시오!
허허,
여보시오!
오야, 어, 응,
우리 마님 있잖아요. 고칠 수 없으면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살든지 우리 마님은 모르신다고 여쭈래요?
응. 허허, 내가 죽는 건 괜찮으나 참 내일 아침에 없는 너희 집 형편에 초상 칠 일이 걱정이니 당장 좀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초상이요?
음.
오메, 여기가 천리는 되는 것 같으네. 마님!
<laughs>
마님! 그 사람이 내일 아침에 <laughs>
어,
좀 쉬면서 해.
우리 없는 형편에 음. 내일 아침에 뭐 초상집을 일을 걱정이니까 빨리 좀 나와보시래요, 마님.
초상 치를 일이 걱정이래?
네.
이제 이제 나오겠지.
그 사람 오지랖 겁나게 넓은갑다.
그래요?
초상 치를 일 걱정하지 말라 그래.
왜요?
요즘은 상조에서 다 알아서 해준다고. 얼른 가라 그래.
상조에 서서? 여보시오!
상, 상.
여보시오! 여보, 여보시오!
뭐냐?
여보시오! 여보시오!
뭐냐?
요즘은요, 상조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준다고 우리 마님이 죽든지 살든지 모르신다고 여쭈래요?
어. 어. 아니 무슨 상조에서?
예?
어?
보러
공연 도중에 광고를 하면은 광고금지법 오 조에 의해서 십 년 이하의 징역, 곤장 백 대 맞는 사실을 모르느냐? 백 대 맞기 싫으면 당장 나오시라 그래요.
예, 예, 마님, 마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공연 도중에 광고를 하면 광고법 제오 조에 곤장 백 대, 아까 뭐 징역 십 년?
징역 십 년.
십 년, 징역 십 년을 살아야 되니까 백 대 안 맞으시려면 빨리 나가보세요. 마님,
야, 이 급살 맞으려나!
어머, 마님 너무
다
저런 저런.
춥다.
큰 년이 심부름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자빠졌어! 썩 들어가! 썩 들어가!
안 들어갈 거야.
들어가!
나 시집 보내줘. 언제 보내줄 거야.
여기, 여기서 하나 찾아봐.
<laughs> 여기, 여기 앞에 앉아서 보지도 않네.
여기서.
아이고 내가 진짜. 오메, 마님 잘하고 오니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아서들 하시오. 아이고 갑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정황이 없는 나를 어떤 놀보 같은 놈이 오니라 가니라 야단을 했었는 건 모르겠느냐? 어허, 정거리나
<clears throat>
모르는 저거린 알심 없는 저거린 남한번쭉 성내 성내 나그 소문을 못 들었나. 내 신수 불길어여 운암동녀 딸 하나 그 목같이 길러내어 옥중에 넣어두고 명제 경악이 되었는디 무슨 정왕 동양 동양 없네. 어서 가서 어서 가.
허허 늙은이 날 몰라.
늙은이?
허허 늙은이 망령이요. 경세후경년하니 자네 본지가 오래요. 세거인 두백 허여 백발이 왕년이 되니 자네 일말이 아니로세. 나를 모르네 자네가 나를 몰라.
나라니 그 누구야. 해는 저물어지고 성부지 병부지 헌디 때가 처리를 알 수 있나. 자네는 성도 없고 이름도 없는 사람이요.
허허 장모 날 몰라.
장모?
우리 장모가 망령이요.
허허.
자네가 나를 모른다고 하니 거주 성령을 일러줌세.
진작에 그럴 것이지.
한양 삼창동산은 춘향당군이 몽룡 그래도 자네가 날 몰라.
자네가 이몽룡이라고?
음,
아이고, 자네가 참말로 이몽룡이요?
그래 이몽룡 일세.
아닌 것 같은데.
맞다니까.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참 맞다고 해줘.
아이고 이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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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람마.
에, 그래 그래 그만 좀 울게.
아, 어디를 갔다가 이제야 나를 찾아왔는가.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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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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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래 그래. <laughs> 에이 그래 죽겠네.
어디 보세?
자, 자, 자,
어디?
보소.
왔구나 우리 사위 왔네.
에이, 왔네 왔어.
반갑네 반가워.
<laughs>
어디 춘풍이 반가워.
반갑네.
가덩이 마르는 여경이 고편지 일장이 돈절기 야속하고 일렀다가 어디를 갔다가 이제와 들어가세 이 사람아.
그래 그래 그래. 들어가. 그래.
이 집이라고 서가니 들어오고 문 밖에 와서 주저만 하는가. 들어가세 들어가세 내 방으로 들어가세. 들어가세.
들어가세.